끌어당김을 공부하다 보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라, 이 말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그리고 그건 틀린 말이 아니죠. 저 역시 이 과정을 꾸준히 실습을 했습니다. 성공한 제 모습을 떠올리고 감사한 마음을 의식적으로 느꼈고 이루어진 감정을 만들어 보려고 했죠. 확실히 도움이 됐습니다. 마음이 열리고 가능하다는 믿음도 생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 깨달은 건, 가졌다라는 감정이라는 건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짜릿한 흥분이나 벅찬 감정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원하는 걸 이루었을 때 그 순간의 감정은 오히려 조용하고 안정된 상태에 가깝습니다. 바로 편안함, 안락함, 안정감, 그리고 이제 괜찮다는 확신, 그게 바로 이미 이루어진 감정의 형태였습니다. 시크릿 초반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라를 강하게 믿고 환희, 이런 짜릿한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억지로 감정을 끌어올리고 자극적인 이미지와 확언을 반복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마음은 이 짜릿한 상태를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흥분은 짧게 도파민이 분출되는 순간적인 감정이고요. 잠깐의 고양감은 생기지만 좋은 감정을 유지해야 된다는 집착이 생기고 다시 부정적인 감정으로 되돌아갑니다. 이 불안감이 다시 불안을 부르고 불안이 또다시 저항을 만듭니다. 결국 중요한 건 너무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려는 게 아니라 평온함과 안락함 같은 안정된 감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내 통장에 10억 원이 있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이 돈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너무 기분 좋고 벅차잖아요. 그리고 이 감정이 지나가면 이제 돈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제 뭐든 할 수 있겠다. 이제 좀 쉬어도 되겠다. 이렇게 든든하고 안정된 느낌이 생기죠. 이겁니다. 이게 바로 이미 이루어진 감정입니다. 짜릿한 흥분보다는 모든 게 내 통제권 안에 있다는 안심과 안정감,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느낌, 즉 결핍이 없는 상태를 말을 하는 건데요. 더 얻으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고 이미 충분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이때 마음은 비로소 현실과 조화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심상화를 하실 때 이 감정을 기본 감정으로 여기시고 출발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무언가를 바라면서 간절함이나 불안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사람의 감정, 다시 한번 편안함과 안락함을 기본 감정으로 두고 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평온함이 끌어당김의 기준선이 되고요. 무엇을 그리던지 어떤 목표를 세우든지 그 밑바탕에 이 안정된 감정이 깔려있을 때 심상화가 더 쉬워지고 좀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작동할 겁니다. 평온함의 느낌은 모든 것이 이미 괜찮다라는 확신의 상태인데요. 예를 들어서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붙잡고 있던 일을 마치고 나면 이제 다 끝났다는 조용한 안도감이 생기죠. 마음이 다시 넓어지고 다른 일들을 차분히 볼 여유가 생깁니다. 또 다른 예로는 밀린 채무를 모두 갚았을 때 그동안 신경이 쓰이던 금액이 완전히 정리되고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순간 마음속이 확 가벼워지죠. 그동안은 숫자 하나하나가 부담이 되었는데 이제는 단순히 괜찮다는 감정만 남게 됩니다. 기쁨보다 더 깊은 해방감이 밀려오죠. 딱 이런 때가 편안하고 안락하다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이 두 가지 예시에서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무언가를 얻었다기보다는 불필요한 긴장이 내려간 상태라는 점이에요. 결핍이 사라진 자리에 생겨나는 건 흥분이 아니라 여유입니다. 이 여유는 더 가지려는 에너지가 아니라 이미 충분하다는 느낌입니다. 괜찮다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심상화를 하실 때 핵심 감정의 기준점은 편안함과 안락함, 평온함이 주 포인트입니다. 이 감정이 기본이 되면 이 위에 감사함, 자신감, 설렘 같은 감정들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감정은 도파민이 분출되는 감정은 아닙니다. 잠시 들뜨거나 짜릿한 감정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함께 이완되는 안정된 상태예요. 도파민은 긴장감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잠깐은 에너지가 치솟지만 곧 피로감이 밀려오고 다시 결핍감이 찾아옵니다. 반대로 편안함, 안락함, 평온함은 이미 충분하다는 감정에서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질문이 생기죠. 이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10억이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 이렇게 가정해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됩니다. 그때 느껴지는 편안함, 여유로움, 안도감 같은 감정의 뉘앙스를 익혀보는 건데요. 단순히 돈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걸 가지고 있을 때 모든 게 통제 가능하고 안전하다는 충분한 감정을 느껴보는 거예요. 따라서 이 감정의 느낌은 흥분이 아니라 안정이고 결핍이 아니라 여유입니다. 이 포인트 기억하시고요. 심상화를 하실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평소에 연습을 꼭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편한 감정을 놓는 연습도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평온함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편안함이 없어서가 아니라 불편한 감정이 그 위를 덮고 있기 때문인데요. 마음속에는 원래 고요함과 안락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두려움, 불안 같은 감정들이 그 고요함 위에 쌓여서 우리가 그걸 잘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그래서 불편한 감정을 놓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불편한 감정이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그 밑에 욕망에서 비롯된 집착이 있기 때문인데요. 욕심이 생기면 마음은 바로 긴장을 합니다. 이건 꼭 이뤄야 돼. 이건 절대 이러면 안 돼. 이런 생각이 생기는 순간 바로 집착으로 바뀝니다. 집착은 곧 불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잃으면 어떡하지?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올라오죠. 이 상태에서는 마음이 계속 위태롭고 평온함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놓는다는 거는 단순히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집착을 풀어주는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올라온 감정이 스스로 알아서 흘러가도록 공간을 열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목표를 세웠을 때 이건 반드시 성공해야 돼, 이렇게 마음을 꽉 쥐는 순간 그와 동시에 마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그 마음은 늘 결핍을 전제로 움직이는데요. 아, 이거 아직 없어. 조금만 더 해야 돼. 이런 결핍감이 커질수록 마음의 평온함은 점점 멀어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목표를 버리는 게 아니라 그 목표에 얽힌 긴장된 감정을 놓는 건데요. 구체적인 방법은 제가 전에 올려드린 심상화 가이드 영상 초반부 약 5분 정도를 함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감각을 익혀보세요. 이 연습을 며칠만 반복하셔도 평온한 느낌이 무엇인지 익혀가실 수 있으시고요. 심상화의 몰입도도 높아지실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편안함과 안락함을 새롭게 감정을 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편안함을 허용해보시고 드러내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려작이었습니다.